영상을 보시기 전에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별표입니다. 오늘은 원샷이란 게임을 해볼 건데요. 네, 이거는 좀 네, 약게임은 아니고 굉장히 명작인데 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굉장히 띵작이야 이거. 음, 이게 원래는 이게 뭐 스팀판이 이게 하-, 있었는데 원래, 원래는 무료 게임이었거든요. 원래는 무료 게임이었고 유료가 됐어요. 이게. 아, 유료가 나와서 출시가 됐어요. 네, 저는 샀고요. 네, 공식 한글 패치가 나오기 전까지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그때 하려고. 에, 뭐 이렇게 시작하는데 나도 이거 내용 기억 안 나. 티비 리모컨. 니코는 티비 리모컨을 집어들었다. 나도 내용 기억 안 나 이거. 비밀번호는 모르니까 두고. 아, 침대. 어, 뭐야. 들어갈 수 있네 여기? 시든식물. 뭐야. 마른 나무까지 얻었어? 어. 여기 안에 물이 없어. 아, 이게 맵이 어둡니? 내려가 보자. 잠겨있다고? 여기서 뭘 할 수 있을까? 아이. 어, 혹시 이 나무가지로 문을 딸 수 있진 않을까? 는 개뿔, 그럴 리가 없지. 아, 뭐야 이거. 아, 이게 드는 건가 이렇게 물건을? 이 리모컨 들어가지고 이걸 한번. 아, 모르지 근데. 이제 그러면은 우리가 뭘 해야 될까? 오케이 오케이, 이거지 이거지, 그렇지. 어, 삼팔사오. 그래, 이거다 이거다 이거다. 하자. 삼, 팔, 사, 오. 딱 하면은 열리겠죠? 아, 와씨, 기다려봐. 나 잘못 기억했나? 아, 기다려봐. 아, 빨간색이 삼. 아, 초록색이 오. 네. 그러면은 빨판 오 초 손으로 기억하자. 빨판 오 초. 빨판 오 초 삼팔사오. 오케이, 오케이. 빨판 오 초 삼팔사오 했으니까 이게 삼이고, 요게 팔이고, 요게 사. 아, 이게 사. 이게 오겠죠? 오케이, 딱 되고. 아, 이것도 씨요. 아, 예, 습관적으로 마우스. 또 쯔꾸르 고수답지 못하게 또 이런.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어. 네가 그 행동은 니코에게 영향을 미칠 거야. 어, 너의 임무는 니코가 떨어지게 돕는 거지. 중요한 건 기회 한 번뿐이야, admin. 아, 이건 admin, 이거는 제 그 이름. 이름이라는 게, 아, 이거 윈도우, 윈도우 사용자명. 저기요, 아무도 없나요?
뛰고 있어. 이 세계는 구할 가치가 없대요. 나 이거 대충 기억은 나. 아, 근데 스포일러 하면 안 되니까. 술병? 텔라모 기다렸다. 아니 아니, 불꽃 튀고 있다 그랬잖아. 그래, 이거를 여기다가 해, 대. 그럼 불이 붙겠지? 오케이, 불이 붙었고 요걸 이제 이렇게 붙여. 아, 그렇지. 지하실 열쇠. 이때 이게 진짜 뭐지? 나 기억 안 나는데 이거 뭔지. 여기 쓰는 건가? 아니고. 아, 조합이구나 이거. 아, 뭐 마인크래프트니 조합도 하게? 아, 됐고. 저 뭐 없는 것 같고. 열쇠를 들고 여기 한번 가보자. 어, 뭐 나갈 수 있네. 내려가자. 갈 곳이 여기밖에 없다. 아, 근데 이거 쯔꾸르 맞나 이거? 쯔꾸르 맞겠지 뭐. 뭐 아니라면은 뭐 알려주세요. 제가 수정할 테니까. 어, 가자. 전구. 그래, 내가 이거 말한 거야. 전구. 이 전구가 나 이게 굉장히 그 중요한 역할을 하는데, 예, 근데 스포일러를 하면 안 되잖아? 때문에 저는 그냥 어? 그냥 중요하다고만 말씀드리겠습니다. 스포일러 하면 안 되니까. 이거를 제가 그 무료 배포 버전을 때 해봤는데 옛날에, 그러니까 여기에 이렇게 전구 이렇게 하면 딱 열리고, 딱 열리고, 예. 어, 뭐지? 이상한 데로 와버렸네 이렇게 되는데 여긴 볼 게 없네. 나가자. 어, 빠른 이동. 음, A키로 빠른 이동할 수 있대요. 불모지. 이게 그 내가 그 할 때는 이름이 청무지였던 걸로 기억하거든요. 청무지, 그러니까 청색 황무지 뭐 그런 뜻인데 기억이 안 나. 내가 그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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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얘 어디 가니? 아, 맵 바뀐 거구나. 돌아다녀 보자 일단은.
어? 뭐야 이거? 쇠빠따? 침대. 어. 이게 게임을 그냥 끄면은 게임 오버 될걸요? 나도 쫄, 이게 세이브를 여기서만 할 수 있는데, 어드민 니노의 이분, 니노 이긴 생겨리지. 어, 이렇게 나오죠. 아이씨, 기다려봐. 아이, 씨, 됐어, 됐어. 이게 내가 알기로는 그냥 끄면은 니코가 죽을 거야, 얘가 주인공이. 근데 나는 뭐 쫄려가지고 안 꺼봤는데 이 게임 특성상 이게 이 뭐야 registry 같은 걸 좀 수정을 해요, 이게 게임이. 이게 어, 이게 뭔 소리냐면은 어 그니까 이 게임이 한번 클리어를 하면 다시 못하거든? 그, 아무튼 그렇게 되어 있어. 어, 뭐야 저거. 안녕. 아무튼 그런데 이 게임이 한번 클리어하면 더 이상 클리어를 못하게 설정이 되어 있어요, 게임이. 그게 그 registry 바꿔가지고 어떻게 하는 건데, 아 물론 거꾸로 말하면은 registry를 다시 수정해주면은 다시 할 수 있어요. 그건 인터넷에 나와 있으니까 네이버에. 아 됐고, 그거는 아무튼 뭐 그런 게임이기 때문에 쫄려가지고 뭐 죽어보지 못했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찌꾸러였으면 죽어봤을 텐데 내가 한번. 아 인성. <laughs> 다 돌아댕겨보자. 어... 어, 뭐야 저거. 오! 그 정글은 드디어 오셨군요. 우리 세계 잘 오셨습니다. 네, 뭐냐면은 저도 잘 어허, 그렇죠. 구원자. 이 세계에 관해서 원래 어두웠던 거 아닌데 불모지, 태양, 전구, 새로운 세계 태양입니다. 어, 네, 이게 태양이에요. 태양. 음, 네. 그냥 진짜 전구를 만드는 법을 가르, 가르쳐주면 안 돼 그냥? 씨씨요. 어드미님에게 메시지를 전한다. 그분은 우리의 신이시랍니다. 신은 이미 인도하고 계시죠.
제이씨요? 안녕하세요. 어둠이 지금 거기 있나요? 그건 내 이름이 아니야. 그 일종의 예명이지. 어, 내 이름은 뭐냐면은 난 별표라고 해. 별표. 음, 영어로 너희들 말로 하자면은 아스터리스크지. T I C I C E 아스털 어, 어, 덜 아스털 D S K였어. K 아스터리스크. 너희들 말로 이거지. 아스터리스크. 아스터리스크님, 네, 별표님. 제 이름은 니코예요. 이름은 아스터리스크라고. 어, 기록대 이름 잘못된 거야. 들어와주고 에스터리스크님에게 조언을 구하세요. 아, 이거 봤잖아 이거. 아, 생략, 아, 생략 컨트롤로 안 돼 이거. 이게 생략 없어 이거. 아, 일단은 딴 거, 딴 거, 딴 거. 집에 가는 방법에 대해서. 엄마가 있었는데, 어, 얘 로봇이구나. 프로그램에 대해서 벗어난 내용에 대해서는 알려드릴 게 없습니다. 아, 저는 이 윗집 한번 가보자. 아니, 컴퓨터가 있죠? 안 켜지고. 이 뭐지? 재밌어 보이는 상자? 열두 개가 있으면 좋을 텐데. 어? 태양광 자가충전 배터리 모델 엔 팔십칠. 배터리를 햇빛 잘 드는 밴드. 어. 그러면 여기다가 이, 이 전구를 올려두면은 되지 않을까? 아, 기다려봐. 이거 올려도 이거를. 안 되냐? 야, 니코야 좀 해봐라 뭐 좀. 안 되냐? 어. 어, 이거 그거잖아. 이거 그 로봇 삼 대 원칙. 그 어디 나온 거더라 이게? 아이작 클라크. 모르겠네. 기억이 안 나네. 아, 이건 또 뭐지? 수석 기술자의 후임으로 로봇을, 어, 뭐 그런, 뭐 그냥 별로 중요한 내용은 아닌 것 같네요. 빛바랜 포스터. 어, 아, 뭐 됐고 이 안에 들어가 보자. 여기도 뭐가 있지 않을까? 잉크로 글이 써져 있습니다. 대형 자기장을 통해 인근의 모든 로봇과 기계. 어, 그렇군요.
이 소형전지로 한 대로만 돌릴 수 있다 뭐 그런 내용이겠죠? 이게 발광새우라는 거고. 이건 뭐지? 무슨 기계인가요? 머리카락 쭈뼛한데요. 그 생명 유지장치 뭐 그런 건가? 뭐 됐고. 그래, 이게 그 자기장 그거고. 음, 자기장으로 전기를 충전할 수가 있죠, 네. 그 무선 충전이란 기술. 아, 됐고. 여기서는 더 볼 게 없어 보이니까 돌아다녀보자. 여기 길이 있는데. 공장인가 무슨 여기는? 동력이 없어. 얘 동력이 없을 것 같고. 어, 에, 여기도 뭐 없을까? 저 뭐야 이거? 아니구나, 그냥 <laughs> 그래픽이구나. 올라가 보자. 근데 여기 내가 못 본 것 같은데 여기는? 이거 나중에 한번 원샷 그 무료 버전이랑 비교해 볼게요. 이거 기억 안 나는데 이 부분은? 아, 이, 이게 있었나? 일단 이 금속을 으깨는 기계에다가 야, 전구 넣으면 어떻게 돼 여기서? <laughs> 미친짓 한번 해봐?